네, 안녕하세요. 금일 1월 2일 현재 시각 9시 19분 방송 시작하도록 할게요. 방송 링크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아프리카TV 보시는 분들은 추천 앞 버튼, 유튜브 마미손 주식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네, 어서도 오세요. 반갑습니다. 화면 터치하시면 별표 마크가 있죠. 체크해주시면 즐겨찾기가 되니까요. 제가 방송 켰을 때 자동으로 알림이 가게 됩니다. 오늘 방송이 조금 늦었는데요. 방송 다 준비해놓고 갑자기 화장실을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이 새해 첫 장이 열렸는데 1월 2일 오늘 봐보도록 하죠. 어서도 오세요. 반갑습니다. 지수짱님 어서오세요. 롬님 어서오세요. 초부재현님 어서오세요. 기다림 미양님 어서오세요. 가푸선님 어서오세요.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HTS가 처음에는 좀 익숙해져야 돼요. 한 2주 정도 매매하다 보면은 금방 또 HTS 매매에 익숙해집니다. 유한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도 오세요. 자, 오늘 봐보도록 하죠. 네, 어서오세요. 자, 봅시다. 일단은 진시스템. 일단 최근 일봉 화살표 흐름 좋았고요. 황금 화살표, 핑크 화살표에서 초록 라인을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한 위치였고, 제가 어저께 VIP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깜장 라인 돌파하면 급등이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그 자리를 갭으로 뚫으면서 급등이 나왔고, 목표 라인은 10,000원에서 한 11,000원 라인 말씀드렸는데 오늘 한 10,450원까지 상승하면서 24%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주식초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진시스템이 강한 상승을 했고요. 신스틸 같은 경우에는 고수분들 자리였는데 그래도 오늘 분봉에서 화살표 뜨고 수익이 나왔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신스틸도 이미 신규 상장주로서 많이 올라온 자리였지만 분봉상에서 단타가 가능했던 자리였죠. 단타 자리를 줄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단타 자리가 두 번 정도 나왔습니다. 이 위치에서였죠. 녹색 화살표 라인에서 분봉상에서 화살표 뜨고 급등, 또 여기서도 분봉상에서 화살표 뜨고 한 11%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갑부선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가푸선님 별풍선 50개 고맙습니다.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슈팅 50방, 상한가 50방 되시길 바랄게요. 주식 그까이 거 뭐 화살표 보고 하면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신스틸, 뭐 진시스템 상승을 했었고요.
갑부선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가푸선님 50개 고맙습니다. 네. 상한가 50방, 슈팅 50방 더 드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일단 신스틸도 보시면은 오늘 올라갈 자리가 1만원 부근이었어요. 근데 분봉상에서 눌림을 줬다라면은 뭐 타점이죠. 그래서 분봉 화살표 뜨고 상승을 했었고 오늘 10,300원까지 갔습니다. 10,300. 그리고 데브시스터즈도 최근에 이제 일봉상 어느 정도 올라온 위치였지만 그 전날, 즉 연말 전날 12월 29일 목요일 거래량도 좋았고 화살표도 좋았죠. 그래서 그 다음날 단타가 가능했던 종목이었고, 그래서 오늘 장중에 그래도 6.4% 정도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VIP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진시스템, 신스틸, 데브시스터즈, 화살표 보고 매매했더라면 다 수익을 먹었을 거고요. 썬바이오 지금 보시면 썬바이오도 저는 최근 흐름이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썬바이오도 오늘 그래도 뭐 많이 올라가진 않았지만 장중에 말씀드렸는데 올라갔었어요. 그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일봉 흐름이 우상향 추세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22평 라인만 이탈하는 오늘 시가만 건드리지 않는다라면 다시 한번 또 상승할 수 있고 13,000원, 14,000원 돌파 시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썬바이오. 그리고 오늘 오전 브리핑 봐보죠. 오늘 1월 2일 봐보죠. 오늘 오전에 여러가지 이슈들을 올려드렸었고요. 그 중에서는 일단 최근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최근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코로나 관련 이슈가 계속해서 중국 쪽 코로나 관련 이슈가 굉장히 강합니다. 봐보죠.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게 중국 코로나 이슈예요. 오전에 올려드렸었는데, 뭐 영진약품, 서울제약, 뭐 경남제약이 뭐 관련주들이었는데, 중국발 확산 차단 총력 감기약 싹쓸이 금지. 8시 12분에 올려드린 이슈와 종목들이에요. 보시면은 영진약품도 보시면 얘는 저점에 있는 종목이어서 지금 보시면 일봉 파동 자체가 화살표도 급등, 초록 라인까지 매물소와 조정, 22평 지지, 다시 또 급등, 또 조정 나온 자리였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화살표가 뜬 위치였고 22평 돌파하는 자리였죠. 저점 단타하기 좋은 자리였고 오늘 12%가량 상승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서울제약, 경남제약. 서울제약도 일봉 박스죠. 보시면 화살표 뜨는 위치, 하락 화살표, 빨간 화살표, 초록 화살표 급등, 그 조정 나온 위치였죠. 1파의 눌림목, 하락 화살표, 빨간 화살표. 다시 한번 또 상승할 수 있었던 위치. 경남제약. 경남제약은 오늘 가장 강력하게 올랐는데요. 경남제약도 최근에 화살표 패턴, 1파 눌림, 다시 22평에서 화살표도 급등이죠. 황금 라인까지 돌파 시도를 하겠죠. 보통 저점에서 이렇게 화살표 뜨고 초록 라인, 깜장 라인 돌파하는 종목들은요, 22평 추세만 무너지지 않는다라면 보통 황금 라인까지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코로나 관련주들이 강한 흐름을 보여줬었고, 또 거의 뭐 제약 약품주죠. 제약, 뭐 하나제약, 뭐 제일파마홀딩스, 국제약품 뭐 이런 종목들도, 하나제약도 전일자 화살표 캔들, 그리고 오늘 뭐 9.3% 정도 상승을 했었고, 그리고 제일파마홀딩스 꿀 단타 종목이죠. 제일파마홀딩스는 금요일도 화살표 거래량이 좋았었죠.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한 21%가량 상승을 했었습니다. 국제약품도 22평 지지죠. 항상 1파 추세 캔들이 나온 종목들은 조정이 나왔을 때 22평만 이탈 안 하면 다시 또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약 관련주들이 오늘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또 장전에 말씀드린 게 나노엔텍이에요. 나노엔텍. 나노엔텍도 코로나 관련주예요. 그죠? 나노엔텍도 전일자 화살표 캔들 22평 거래량 터졌죠. 그래서 추가 상승 가능했던 위치, 올라갈 자리는 황금라인 돌파 시도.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게 6,500원 돌파 시도라고 말씀드렸죠. 오늘 황금라인까지 돌파 상승을 하면서 오늘 장중에 16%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노엔텍 같은 이런 종목들은 초보분들한테 할 만한 종목이죠. 저점도 아니, 고점도 아니고요. 그죠? 1파동의 눌림목자리이기 때문에 초보분들이 하기 좋은 종목이고, 일봉상에서 이미 황금라인 돌파하고 가는 종목들은 어느 정도 올라온 종목들이기 때문에 좀 잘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이 하면 좋겠죠. 궁금하신 종목들은 채팅창 글 남겨주세요. 이따 봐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뭐 진시스템, 나노엔텍 뭐 강한 상승 흐름 보여줬었고, 진시스템이 VI 걸렸었고, 제일파마홀딩스 급등을 했었고요. 데브시스터즈 상승했고, 영진약품 다시 한번 또 5% 상승했을 때 말씀드렸었고요. 나노엔텍, 제일파마홀딩스 거의 다 제약약품주들, 말씀드렸던 제약약품주들이 강한 상승 흐름을 탔습니다. 진시스템은 목표 라인까지 근접하면서 24%가량 급등을 했었고요. 지수님 나노엔텍 잘하셨고, 그리고 서울제약도 오늘 상승을 했었습니다. 초보님도 나노엔텍 잘하셨고요. 그래서 오늘 거의 강세 종목들을 보면요, 제약, 약품 섹터들, 코로나 관련 엮여 있는 종목들이 좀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뭐 진시스템, 나노엔텍 그런 종목들이 강한 상승 흐름을 탔죠. 썬바이오 장중에 VI 걸렸었고요. 썬바이오는 제가 봤을 때 아직 끝난 종목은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서 오늘 장이 마감이 됐죠. 그래서 오늘 근데 지수는 하락했어요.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이 나중에 주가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양지수, 그러니까 전체적인 웬만한 종목들을 이슈가 강한 이슈가 없는 종목들이나 전체적인 추세를 밀었다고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수 역시 오늘 장 초반에는 반등하는 듯 했으나 코스피, 코스닥 전부 다 하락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방송 말씀드렸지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세력이라면요 더 작살내버려요. 더 작살내버리고 신용잔고 탈탈 털고 다 거지 만들고 올립니다. 그래서 내가 더 싼 가격에, 내가 세력이라면 더 싼 가격에 더 많이 살 수 있는데 개미들 다 털어버리고 한번 밀어버리고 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단기적으로 어쨌든 우리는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야 되잖아요. 뭐 지수가 하락하든 말든 시장 상황이 좋건 안 좋건 우리는 지금 당장 수익을 내야 되잖아. 우리 개미는. 그러면은 이런 이슈되는 종목들을 접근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22평 부근에 화살표 뜨는 종목들이나 최근 이슈가 있는 종목들, 뭐 중국 코로나 관련주들, 뭐 단기적으로 이슈가 있는 개별 종목들, 22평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들었다 놨다 하는 종목들을 접근을 해야 지수와 상관없이 이런 종목들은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잘 버티면서 수익을 내면서 이어가시려면은 상승장이 아니기 때문에 하락장이잖아요. 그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 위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지수가 빠져도 올라갈 종목들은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은 이슈가 있는 종목들, 화살표 거래량이 좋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지수가 빠지건 말건 그냥 my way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채팅창 보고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어서 오시고요. 일동제약? 일동제약은 최근에 하락 화살표 뜨면서 22평을 깨버렸어요. 그럼 밀어버리거든요. 그럼 반등 나오는 시점은 다시 빨간 화살표 뜨면서 지지 반등이 일어나야 되는데 아직은 지금 하락 추세예요. 제가 봤을 때는. 대칭까지 빠져야죠. 거의 다 빠졌는데? 근데 아직은 일봉상 밀리고 있으니, 자 봐봐요. 얼마 전에도 이 종목이 상승할 때 어떤 추세가 나왔죠? 22평에서 화살표 뜨고 이렇게 급등을 했죠. 한 60%가량. 그쵸? 그리고 22평 하락 화살표 밀리니까 이전 핑크 화살표 대칭 자리까지 빠졌었죠. 그 자리 지지를 하고 22평 돌파하면서 빨간 화살표 뜨니까 25%가량 상승을 했죠. 그리고 어느 정도 올라온 자리에서 이전 고점을 돌파를 하지 못하죠. 그럼 여기 저항이 되는 거잖아요. 거기 돌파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락 화살표도 22평을 이탈해버렸죠. 그럼 어디까지 빠진다? 바로 이전 저점까지. 거의 다 오긴 했는데 아직 추세를 돌리지 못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일동제약은 다시 상승하려면 22평을 돌파하는 이런 빨간 화살표 캔들이 나와야지 다시 상승합니다. 그 전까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는 시점은요, 이런 데서 사면 돼요. 빨간 화살표 뜨고 22평 돌파, 노란 화살표 뜨고 22평 돌파. 사면 급등. 그쵸? 밀리죠? 하락 화살표 뜨고 빨간 화살표 뜨고 22평 돌파하는 캔들 사면 급등. 지금 하락 화살표 뜨고 22평 깨뜨렸죠? 언제 다시 사야 된다? 22평을 수렴하면서 다시 빨간 화살표 떴을 때 그 자리에서 다시 또 급등을 하겠죠. 근데 일동제약이 최근에 악재가 있어요. 악재가 있어서 22평 깨지고 밀어버리는 거예요. 제타로버님 어서오세요. PM풍년? PM풍년도요. 최근에 이제 많이 올라왔어요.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죠? 그리고 22평 부분에서 거래량 터뜨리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었고, 전체적으로 아직은 우상향 추세예요. 이렇게 우상향 추세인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아직 22평 아래에 있기 때문에 22평을 지금 돌파를 못하고 있죠. 여기를 뚫어줘야 됩니다. 이 화살표 캔들의 시가는 이탈하면 안 돼요. 이 자리 7680원. 거긴 이탈하면 안 되고, 지금은 저점 구간이 아니어서 대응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탈 안 하면 다시 상승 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저도 한 7,700원은 이탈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7,700원 이탈 안 하면 다시 한번 더 상승은 가능합니다. 전체적인 추세가 아직은 우상향 추세니까요. 보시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구간이니까요. 그럼 여기 7,700원 라인만 이탈 안 한다면 그게 지지 라인이거든요. 거기도 이탈 안 하면 다시 한번 또 상승할 수는 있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항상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이 좋지 않아서 수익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에요. 근데 이 시장에서도 우리가 버텨내고 이겨내서 수익을 보려면요, 그만큼 이슈가 있고, 이슈가 살아있고, 그리고 저점에서 화살표 거래량이 좋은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공략을 하신다라면 계속 지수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지만 그 하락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지속적으로 낼 수 있게 됩니다. 일단은 어저께 VIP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깔끔하게 좀 상승을 해서 좋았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매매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오늘 잠깐 급하게 화장실 갔다 오느라 방송이 조금 늦었네요. 그래서 내일도 역시나 항상 여러분들 오전 이슈들을 체크하셔야 돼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 오전에 이렇게 올려드리잖아요. 중요한 이슈들. 최근에 가장 핫했던 이슈는 역시 중국 코로나죠. 중국인들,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코로나 환자가 이제 넘쳐납니다. 장난이 아니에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중국은 물백신을 맞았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한국은 화이자 백신, 효과 있는 백신들을 맞았잖아요. 근데 중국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국 백신을 맞았어요. 그 효과도 없는 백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완전 패닉 상태인 거예요. 봉쇄를 완화했잖아요. 지들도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최근에 봉쇄를 강화했던 거예요. 근데 시민들이 불만이 터지니까 어떻게 했어요? 백기 들고 봉쇄를 완화하기 시작했죠. 근데 걔들이 맞았던 건 물백신이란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난리가 나겠죠. 지금 난리가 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제가 봤을 때 중국은 백신부터 다시 맞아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걔네들은 중국 상황이 좋지 않고, 그거에 따라 최근에 이제 코로나 관련주들이 다시 움직이는 거예요. 제가 뭐 한 1년, 2년 전서부터 계속 말씀드렸고, 코로나 이런 바이러스는 절대 끝나지 않는다고. 더 심한 바이러스가 나오면 나왔지, 네, 바이러스는 끝나지 않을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계속해서 변이는 계속 나옵니다. 새로운 변이들이 계속 나올 거고, 네, 계속 안 좋은, 네, 그런 바이러스들은 계속 나올 거예요. 그거를 그냥 버텨낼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백신을 맞아야 되는데 중국은 백신을 많이 안 맞았단 말이에요. 물백신을 맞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여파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관련주들이 움직이는 거고, 그런 상관관계를 여러분이 좀 빠르게 따져보셨을 때 오늘 이슈가 이런 제약 관련주들 이슈가 있다. 그 제약 관련주들을 화살표 흐름으로 따라서 매매를 해야겠죠. 그런 종목들이 오늘 바로 상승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보시면은 거의 상승했던 종목들이 뭐 제약, 약품 이런 종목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올 거 알고 세력들은 이미 여기서 매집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1파, 2파 이렇게 들어올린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앞으로 또 올라갈 종목들은 이렇게 22평에서 화살표 뜨고 거래량 터지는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강한 종목들이 또 이렇게 또 상한가도 가고 급등을 하겠죠. 그런 종목들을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i1 플러스, i1 플러스, i1 플러스. 여기를 돌파해야 돼요. i1 플러스는 아직 돌파를 못했죠. 최근에 이제 화살표 흐름은 좋았어요. 하락 화살표, 빨간 화살표 뜨고 급등이 나왔죠. 목요일날 22%. 근데 이 목요일 캔들의 3분의 1 값을 이탈 안 했어야 했는데 오늘 이탈하면서 조정이 나왔어요. 종가에는 살짝 밑꼬리를 달았고 종가에는 분봉을 살려놨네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지지라인이네요. 한 1950원? 여기 이탈 안 하면 반등 나와요. 1950원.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죠? JCN 시스템? JCN 시스템. 드론이죠? 제가 봤을 때는 이 JCN 시스템도 보시면은 여기를 지지하고 있죠. 5,000원. 5,000원 지지하면서 오늘 소폭 반등을 했었어요. 한 3.3% 종가에는 밀리긴 했지만. 그래서 이 5,000원짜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5,000원이 이탈 안 하면 다시 또 상승 가능합니다. 그렇게 체크하시고, 궁금하신 종목들은 항상 방송이나 언제든지 카톡으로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지지와 저항 그리고 돌파에 대해서 항상 체크하시고, 세력들이 어디 가격 라인을 중요시 여기고 있는지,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는 어디인지, 그럼 그 이탈 안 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항상 생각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모르시면 물어보시면 되시고요. 아무튼 오늘도 고생하셨고, 지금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좋지는 않아요. 올라가는 종목들은 올라간단 말이에요. 최근에 코로나 관련주도, 그죠? 코로나 관련주도 아니면 개별 이슈가 강한 종목들. 오늘 보시면 제일파마홀딩스, 그쵸? 국제약품, 코로나 관련주들이죠. 코로나, 메가ICS, 그죠? 코로나 관련주. 22평 이탈하니까 또 급등하죠? 오늘 보시면.
매수 신호 발생.
한국유니온제약. 한국유니온제약도 최근에 보시면 하락하사 빨간색 22평 지지하니까 다시 급등을 하죠. 1파 눌림목이었죠? 보시면 한국유니온제약도 1파동의 눌림목, 22평 하락하사 빨간색이니까 다시 재급등을 하죠. 일봉 전고점까지. 이런 패턴들을 여러분들 공략하셔야 돼요. 1파동 부근에서 단타를 칠 건지, 아니면 눌림목 구간에서 2파를 노릴 건지, 그런 종목들을 찾으시고 그 관련주들이 지금 이슈가 살아있는 종목들이 최근에 핫한 이슈를 받고 있는 종목들을 체크하시면 돼요. 프로스테믹스 뭐야? 이거는 이따 좀 봐봐야겠네. 그런 관련주들을 찾으면 돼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매수 신호 발생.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이것도 최근에 흐름이 좋아졌네요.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도 오늘. 그 관련주들을 계속 보셔야 돼요. 이슈가 있는지.
매수 신호 발생.
노을도 좋았었네. 노을도. 역시 22평을 이탈하니까 다시 한번 또 급등을 하죠. 노을도 그렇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이슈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슈. 이슈가 살아있는지, 화살표 흐름은 어떤지, 거래량은 어떤지, 그런 것들을 체크하시면 좀 빠른 수익을 먹을 수 있어요. 지수가 빠지든 말든. 그렇게 해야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 시장에서 살아남으면 기회가 한번 올 거거든요. 예전에 코로나 터졌을 때처럼. 코로나 그때 터졌을 때 어떻게 됐었어요? 우한 바이러스 터지면서 주식시장 완전 개박살 났었잖아요. 그런 기회가 다시 한번 올 수 있어요. 그때까지는 우리가 버텨야 됩니다. 근데 수익을 보면서 버텨야겠죠. 항상 이런 종목들이 보통 빠른 수익을 주니까 이슈, 화살표 거래량 그런 것들 체크하셔서 하셔야 되고, 다시 한번 그 기회가 옵니다. 한 번 더 폭락 나와야 돼요. 그냥 작살 내야 돼. 개미들 다 털어버려야 돼요. 그래야지 세력들이 본격적인 상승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뭐 경제적인 지표나 여러 가지들이 좋지 않으니까 세력들도 지금 올릴 필요도 없고 신용잔고 털어 먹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시장에서 세력을 이겨 먹으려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아무튼 오늘 고생하셨고 좀 쉬었다가 10시 10분에 방송 이어갈게요. 항상 매매 기준 지키시면서 성공 투자하시고요. 추천 버튼, 구독, 좋아요 버튼 고맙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다시 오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내일도 모두 성공 투자하세요. 잠깐 쉬었다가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